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선물처럼 주신 이 하루를 말씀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부터 구 장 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묵상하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삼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아멘. 생명의 소중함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하게 다가오는 그러한 시간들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요. 빨리 이 질병이 멈추고 일상을 회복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그러한 중에 예수님께서 영원히 사는 길, 즉 영생의 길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먼저 그 영생의 길은 이단들이 가르치는 것처럼 어느 일정한 숫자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지요. 그것이 분명하게 아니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그 영생의 길을 우리에게 다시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삼십오 절 읽은 말씀에서도 나오는 것처럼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버리는 것, 또 그래야 영생을 얻을 수 있다, 구원을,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또 그 앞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철저하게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고 그것은 십자가를 지는 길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영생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과 일행들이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곳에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물으셨고요. 베드로는 아주 자신 있게 오늘 말씀 보니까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일견 예수님으로부터 칭찬을 듣긴 했습니다만 그 뒤로 이어지는 과정들을 보면 오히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꾸짖으셨고요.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예수님이 책망하신 것으로 보아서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온전하지 않았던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베드로와 제자들이 바라보았던, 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 그들이 기다렸던 선지자는 로마의 압제로부터 정치적으로 구원해주고 또 왕위에 등극해서 모든 세상의 권력들을 평정하는 그러한 정치적인 메시아를 꿈꿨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 속에 혹시 이와 같은 것들이 들어있진 않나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자기 목숨을 버리는 것, 자기를 부인해야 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십자가의 길입니다. 적어도 영광스러운 자리에 오르거나 부귀영화를 누리거나 정치적으로 해방을 시켜주거나 또 어떤 권력과 부귀영화를 누린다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십자가의 길과는 전혀 다른 방향의 길이다 라고 해도 무관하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이 말씀 보시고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는 나를 뭐라고 고백하느냐 라고 물으신다면 적어도 우리 주님을 나를 내게 물질적인 풍요와 부귀 영화를 주시는 분, 여러분 그렇게 고백하시는 분은 아무도 없으리라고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요청하셨던 것처럼 철저하게 나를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십자가의 길, 특별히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데 주님께서 걸어가신 이 길들을 묵묵히 묵상하고 또 길을, 그 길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는 아름답고 복된 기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야말로 나를 부인하는 길이 될 것이고요. 십자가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서 살아가는 길일 것이고요. 그것이 진정한 십자가의 도, 제자의 길, 그리고 오늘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온 천하보다 귀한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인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이 말씀 붙들고 오늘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